그녀는 단순한 당구 선수가 아니었다. 캄보디아의 희망이자 전 세계 당구 팬들의 심장을 울린 강철 여인이었다. LPBA 무대를 뒤흔든 캄보디아 특급 스롱 피아비가 마침내 챔피언의 자리로 돌아왔다. 특히 삼 세 번 서력을 가능케 한 그녀의 강력한 반전 우승은 국제 언론의 극찬을 받으며 전 세계를 경악시켰다. 멘탈, 루틴, 초구, 리턴, 클러치. 이 다섯 가지 키워드 뒤에 숨겨진 스롱 피아비의 진짜 비밀과 그녀가 써내려간 인간 승리의 드라마가 지금 전격 공개된다. 고요하던 팔월의 당구 테이블이 스롱 피아비라는 이름으로 다시금 뜨겁게 타올랐다. LPBA 무대에서 캄보디아 특급이라는 별명처럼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해온 스롱 피아비가 마침내 챔피언의 자리로 돌아오며 모두를 열광시켰다. 그녀는 LPBA 결승전에서 김민아를 사 대 일로 꺾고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시즌 이 연속 우승을 차지함과 동시에 LPBA 랭킹 일 위에 등극하는 기염을 토했다. 그녀의 우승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삼 세 번 서력이라는 드라마틱한 서사를 담고 있어 더욱 큰 감동을 안겼다. 특히 그녀의 강력한 반전 우승은 국내를 넘어 국제 언론의 극찬을 받으며 전 세계 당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녀의 승리는 단순한 기량의 승리가 아니라 강철 멘탈과 치밀한 전략, 그리고 불굴의 투지가 만들어낸 인간 승리의 드라마였다. 스롱 피아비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강철 멘탈이다. 그녀는 당구 테이블 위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정신력을 보여준다. 상대 선수의 맹공에도 예측 불가능한 실수가 나와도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는다. 오히려 위기 상황에서 더욱 집중력을 발휘하며 역전의 발판을 마련한다. 압박감을 즐기는 강심장 중요한 경기. 특히 설욕전과 같은 압박감이 극에 달하는 상황에서 스롱 피아비의 멘탈은 더욱 빛을 발한다. 그녀는 이러한 압박감을 두려워하기보다 오히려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녀의 얼굴에는 긴장감 대신 승리에 대한 확신이 서려 있고, 이는 상대 선수에게 심리적인 압박으로 작용한다. 마치 얼음처럼 차갑고 단단한 그녀의 정신력은 상대 선수들을 압도하며 그들의 멘탈을 흔드는 보이지 않는 무기가 된다. 실수를 극복하는 회복 탄력성. 당구는 작은 실수 하나가 승패를 좌우하는 민감한 스포츠다. 스롱 피아비는 경기 중 실수를 저지르더라도 그 실수에 연연하지 않고 곧바로 다음 샷에 집중한다. 그녀는 실수를 좌절의 원인이 아니라 더 나은 플레이를 위한 교훈으로 삼는다.
그녀의 이러한 회복 탄력성은 한 번 무너지면 좀처럼 회복하기 어려운 당구 경기에서 그녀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그녀는 자신의 실수를 통해 배우고 더욱 단단해진다. 스롱 피아비의 강철 멘탈 뒤에는 치밀한 루틴이라는 완벽한 준비 과정이 숨겨져 있다. 그녀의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경기 전 그녀의 몸과 마음을 최상의 상태로 끌어올리는 마법 같은 의식이다. 경기 전 정신 무장 의식. 그녀는 경기 시작 전 자신만의 독특한 루틴을 통해 정신을 무장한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가다듬고 테이블을 응시하며 샷 하나하나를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한다. 이러한 루틴은 그녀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경기 초반부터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다. 샷 하나하나에 담긴 완벽주의. 그녀는 샷을 하기 전 기대를 잡는 자세, 공의 위치, 그리고 큐선의 방향까지 완벽하게 확인한다. 그녀의 루틴은 마치 기계처럼 정교하고 반복적이지만 그 안에는 완벽한 샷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녀의 완벽주의가 담겨있다. 이러한 치밀한 루틴은 그녀의 샷 정확도를 높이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플레이를 가능하게 한다. 그녀의 루틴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승리를 위한 과학이다. 스롱 피아비는 날카로운 초구로 경기의 흐름을 지배한다. 그녀의 첫 샷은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상대 선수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고 경기의 분위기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끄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다. 상대를 압도하는 기선제압. 그녀는 경기 초반부터 강력하고 정확한 초구를 구사하여 상대 선수를 압도한다. 그녀의 초구는 마치 칼날처럼 날카롭게 공을 가르고 상대 선수에게 나는 만만치 않은 상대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러한 기선제압은 상대 선수의 멘탈을 흔들고 경기 초반부터 그녀에게 유리한 흐름을 만들어준다. 득점으로 이어지는 전략적 초구. 스롱 피아비의 초구는 단순히 상대를 압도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녀는 초구부터 득점을 노리거나 다음 샷을 위한 유리한 포지션을 만드는 전략적인 초구를 구사한다. 그녀의 초구는 경기의 판도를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녀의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한다. 그녀의 초구는 단순한 샷이 아니라 승리를 위한 전략이다. 스롱 피아비의 정교한 리턴은 단순한 수비를 넘어선 공격의 시작이다. 상대 선수의 샷을 받아내는 것을 넘어 그 샷을 역이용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공격 기회를 만들어낸다.
상대의 허를 찌르는 역습의 달인 그녀는 상대 선수의 샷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그 샷의 힘과 방향을 역이용하여 상대를 당황시키는 역습을 시도한다. 그녀의 리턴은 예측 불가능하고 날카로워 상대 선수들은 그녀의 리턴에 좀처럼 대처하지 못한다. 이러한 역습은 상대의 득점 기회를 차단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득점 기회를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능력이다. 수비를 넘어선 공격 전환 스롱 피아비의 리턴은 단순히 공을 받아내는 것을 넘어 곧바로 공격으로 전환되는 유기적인 흐름을 보여준다. 그녀는 리턴 샷 하나로 상대 선수를 코트 구석으로 몰아넣거나 다음 샷을 위한 완벽한 포지션을 만든다. 그녀의 리턴은 수비와 공격의 경계를 허물고 경기의 흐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녀의 리턴은 단순한 수비 기술이 아니라 승리를 위한 전환점이다. 스롱 피아비의 압도적인 클러치 능력은 위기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그녀는 승패가 갈리는 결정적인 순간, 극심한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최고의 플레이를 펼치며 끝판왕의 면모를 보여준다. 승부처에서 강한 해결사 스롱 피아비는 점수가 팽팽하거나 상대에게 역전을 허용할 위기에 처했을 때 더욱 강해진다. 그녀는 이러한 승부처에서 집중력을 극대화하고 과감하고 정확한 샷으로 득점을 성공시킨다. 특히 이번 결승전에서는 칠 점 하이런을 기록하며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자신에게 가져왔다. 그녀의 클러치 능력은 상대 선수에게는 절망을, 팬들에게는 환희를 안겨준다. 역전의 여왕 타이틀. 그녀는 수많은 경기에서 역전승을 거두며 역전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 불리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는 그녀의 투혼과 결정적인 순간에 터져나오는 클러치 능력은 그녀를 진정한 챔피언으로 만들었다. 그녀의 클러치 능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승리를 향한 강한 의지의 표현이다. 또한 그녀의 뛰어난 템포 컨트롤 능력은 상대 선수의 리듬을 깨고 자신에게 유리한 경기 운영을 가능하게 했다. 스롱 피아비는 단순히 당구 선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캄보디아의 희망이자 세계 당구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하고 있다. 캄보디아의 희망. 그녀는 캄보디아 출신으로 국제 결혼을 통해 한국에 왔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당구에 대한 열정 하나로 세계 정상에 오른 그녀의 이야기는 캄보디아 국민들에게 큰 희망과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캄보디아에 환원하며 캄보디아 당구 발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 이번 우승 상금 중 오백만 원을 고향의 분쟁 피해 주민들과 한국의 취약계층에게 전통 쌀을 기부하는 데 사용하며 따뜻한 나눔을 실천했다. 당구 외교관 스롱 피아비는 당구를 통해 한국과 캄보디아를 잇는 당구 외교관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그녀의 활약은 양국 간의 문화 교류를 활성화하고 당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를 마련했다. 선한 영향력의 확산. 그녀는 자신의 명성을 활용하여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특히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 피아비의 꿈에서는 그녀의 파란만장한 삶과 당구에 대한 열정, 그리고 캄보디아를 향한 사랑이 진솔하게 담겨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고 있다. 스롱 피아비의 강력한 반전 우승은 단순한 당구 경기의 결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멘탈, 루틴, 초구, 리턴, 클러치라는 다섯 가지 키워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인간 승리의 드라마였다. 그녀는 삼세 번 서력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세계 최강의 자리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스롱 피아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삶의 어떤 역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만의 강점을 갈고 닦는다면 결국에는 빛나는 승리를 쟁취할 수 있다는 희망을 선사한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당구 선수를 넘어 강철 여인이자 희망의 아이콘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녀의 끝나지 않는 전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전 세계 당구 팬들의 가슴 속에 뜨거운 울림으로 남을 것이다.